자, 나름 깨끗하게 되긴 돼, 돼 있네요. 이 정도면 깨끗하다고, 깨끗하게 한 거예요. 자, 이렇게 모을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자루를 짧게 잡고 길게 잡고 이걸로 하면은 금방 전체를 다 완벽하게 먼지 제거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잠깐만. 자, 이렇게 하면은 간단한 걸레, 걸레도, 걸레질도 어느 정도 걸레질도 이게 다 됩니다. 이렇게. 걸레질도. 자, 걸레질 되죠. 여기까지만 그냥 간략하게 보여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이거를 이제 빗질했으니까 스팀으로 닦는 거. 이거를 스팀으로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이것도 스팀이 나오지만 이거 뭐예요? 이거 이렇게 들어오셨어요. 한번 봤는데 이거를 스팀 청소기로 스팀 청소기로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자, 이 깨끗한 걸레 이걸로 한번 해보죠. 자, 이거 걸레 붙여줍니다. 자, 여기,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여기 스팀기입니다. 스팀기. 치면은 물 나와요. 이제 처음에 하는 거라 물이 나와요. 그리고 선이 이렇게 깁니다. 스팀 호스가. 자, 이제 스팀 나오기 시작하죠? 자, 이걸로. 자, 이걸로 스팀에 장착했어요. 자, 이 스팀 걸레입니다. 한번 나오는 거 이제 보시죠. 좀 치면은 약간 물이 나올 겁니다. 자, 보이시나요? 깨끗하게 나오는 거.
아침에는 약간 물이 나왔는데, 아, 이게 스팀, 이게 스팀입니다, 이거는. 스팀으로 이렇게. 자, 스팀으로 이렇게 청소 가능하죠. 여기는 아까 먼지 하나도 없이 싹싹 긁은 곳이에요. 미세먼지까지 싹싹 청소했죠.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들어오셨죠? 자, 안 한 곳. 야, 여기서 안 한 곳은 더 더럽겠죠. 여기 이쪽은 안 했, 안 했는데. 자, 이런, 이런, 이렇게 닦을 수도 있고, 이거 얼른 있네. 이렇게 거, 일스팀인데, 건스팀으로 바꾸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이게 계속 조절하면은 건스팀. 이렇게 해가지고, 걸레는 또 바꾸면 됩니다. 걸레는 뜨겁습니다. 스팀할 때는 장갑을 끼는 게 좋아요. 어디서, 어디서 보여야 스팀이 잘 보이나? 원래 잘 안 보이는 스팀 나오는데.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스팀으로 청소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더 넓게 빨리 하고 싶다 그러면 이건 연장봉이 있습니다. 연장봉. 아까 보여드렸는데, 높은 곳, 넓은 곳. 저희들이 지금 보여드리는 곳은 높은 곳, 넓은 곳 할 수 있는 장비라고 봐야죠. 자, 장착이 됐어요. 자, 스팀 나오는 거죠. 치면은 물이 약간 나오고요. 자, 이걸로 이제 닦고 나가면 아무리 넓은 곳도 손쉽게 스팀으로.
자, 이렇게 하면은 체육관에서 뭐 스팀으로 이 넓은 것도 이게 닦는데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이거. 여기 청소했다 그러지만 저희가 이거, 이런 시스템으로 청소하면 먼지 많이 나오고 때도 많이 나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바닥 어떤가. 보십시오. 이거 청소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더럽습니다. 한 번 뭐 얼마 하지도 않았는데 이런 걸레를 계속해서 교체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교, 교, 교체해가면서 이 넓은 면적도 아주 쉽게 청소를 할 수 있다 이거죠. 자, 자, 줄도 보세요. 이렇게 깁니다. 자, 줄도. 이 정도. 더 길게 연장을 할 수도 있어요. 자, 이걸로 전체를 스팀으로 닦는다 하더라도 웬만한, 뭐, 웬만한 조금 작은 아파트 하나 닦는 시간이면 다 닦을 수가 있어요. 스팀으로. 자, 감사합니다.